일도 많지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
짠짜잔 엄마로 살았다. 저뜨와 저뜨 속에 맺어진 전우여.
전우여.
탁봉우리에 해가 지고 해가 뜰 적에 부모 형제 나를 믿고 단잠을 이룬다 이룬다.
자자연전 헤이 헤이. 뭐야?
올라가고 있어.
올라갑니다.
괜찮으신가요?
안 올렸잖아. 하고 있는 거야? 시작.
도,
레,
미, 파, 솔, 라,
시, 도. 나.
뭐야, 사진이야?
동영상.
동영상?
동영상이야.
김 여사, 좀 잘 좀 닦아봐.
네, 사모님.
아, 진짜.
어, 사모님 살결이 너무 부드러우세요.
아, 진짜. 아, 언니는 처음 알았어.
자라들의 첫 번째 여행
즐거웠습니다.
미연 씨, 민주 씨 다음에 같이 해요.
안녕.
한 달 뒤, 한 달 뒤, 한 달 뒤, 한 달 뒤.